배당 언제 출근 연락 왔어?
아까 한 10분, 10분쯤이에요, 10분 전.
너 그럼 밖에 있었어?
아, 저 자고 있었죠, 방에서.
비오크에서 자는데 뭘 못 받았나?
아, 숙소에서 자고 있었어가지고. <laughs> 저 영외 숙소라서.
너 지금 출동명령 내렸어? 어떻게 됐어?
저 지금 출근 명령 나와가지고 지금 출근 중이에요. 출동은 안
너 왜 그런지 알아?
상황 뭐예요? 저 아직 그냥 깨기만 해가지고.
계엄령 내렸어, 계엄령 지금.
비상계엄이에요? 뭐예요?
비상계엄 내렸어.
아, 뭐, 도발이에요?
너 잘 들어? 도발 아니야.
예,
그냥 그 대통령이 미쳐서 내린 거야. 너 잘 들어야 돼.
예,
너 <clears throat> 목숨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고, 두 번째는 민간인을 공격하거나 살상하는 행위를 절대 하면 안 돼.
예.
알았어?
네,
네 소대원들 잘 지키고, 알았어?
네, 저,
네 목숨 지키는 거 정확히 제일 중요한 문제, 알았어?
네,
너 계엄시의 군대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지?
네,
너 실탄 지급받고 애들 다뤄야 돼. 애들 잘 다루고 네 소대원들 무엇보다 네 목숨 잘 챙기고 절대 민간인을 해치는 행위하지 마.
네, 네,
엄마한테 빨리 전화해 지금.
네,
엄마 걱정 안 하게 말 잘하고.
아, 네.
음.